요즘 친구들은 저렇게 차싹 붙어서 사진 찍나봐요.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아니, 근데 남사치친이 치는 게더센돼요 오빠 약간 남녀 사이에 응. 친구가 있다오 정도 붙다오는 것 같아? 없어요. 남녀 사이에는 친구가 있는 게. 그니까. 그니까. 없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백지우사입니다. <끝을 주셔야> <laughs> 아! 아, 씨. 안녕하세요, 여러분. 생각보다 리샤 브이로그 반응이 좋더라고요. 채널 주인으로서 가만히 있으면 안될것 같아서 이렇게 왔습니다. 첫 번째 브이로그 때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감사 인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시간이 지치게. 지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네, 얼른 가서. 씻어보겠어. 미동! 왜 이렇게 춥출하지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왔습니다. 카메라는 어딨다가. 오늘은 빵지술례를 하기로 해가지고요. 제가 저번에 늦어가지고. 오늘 저의 다짐은 늦지 말라. 빨리빨리 빨리 일어나라. 진짜 오늘 빨리 해야 되셔도 지각하면 안 돼. 너 이거 그러면 안 돼! 정신 차려 아니 쌈을 먹어야지 피부에 붙이네요청소해달 <목소리> 말은 어 야. 어 야. 지금 옷을 입으면 축축해지거든요? 일단은 어, 어, 잠깐만요. 일단은 이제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지금 너가 뭘뭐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 생각을 하란 말이야. 생각을 띵크! 좀 출출했는데 어떡하지? 리사는 좀자출 출출하긴 해좀 자주 많이 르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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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아! 제가 우유랑 미숫가루를 가르르르르르르르왜 이렇게 출출하지? 르르르식 먹어. 아. 그니까 제가 좀 야식을 먹어가지고, 붓기가 조금. 근데 진짜 차이를 봐보세요. 저번에 일어났을 때와 지금과의 붓비? 부피? 부피? 아니, 아니, 아니. 붓기. 차이가 있는 건가? 잘, 잘 모르겠네요. 늘 부어 있다 보니까 쉽지는 않네요. 엄청 신발 해요. 그래서 제가. 아, 어, 너무 맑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야겠어요? 조금 이출출함을 달래볼까 해서. 저 지금 그리고 다이어트 중이고 하다보니까 어좀 약간 작은 사이즈 <laughs> 저걸 보통 사이즈라고 하나? 스몰 사이즈 이 사이즈로 미숫가루를 준비를 저 정말 미숫가루를 진짜 좋아해요 오마이갓 응. 영수증 실패 괜찮아요 저거 연기 같은데? 일부러 많이 넣은 것 같은... 겁나 넣었는데? 연기 먹는다고 배가 바로 부르겠어요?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이따 빵을 또 먹어야 되니까 그래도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음? 이거... 보자 음. 마시면 이러지 이말 뭐를 먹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근데 좀 추출해. 쪽이 저기... 과자가 있대요. 그래서 제가 챙겨왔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예요. 특히 매운 걸더 좋아해요. 매운 거. 조금만 먹고 가야 돼. 조금만. 음, 맞네요. 음. 음. 40분 남았어요 망했어요 옷도 안 갈아입었는데 에잇 어, 오깜오 입는 것까지는 뭐뭐오 엥? 고르는 것까지는 하기에는 제가 너무 지금 너무 늦었거든요 그래서 옷 빨리 갈아입고 그 다음에 나가서 그때부터 다시 켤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잠깐만 지금 이거 어떻게 할거 이거 어떻게 うわあした違う線がつきあ。<laughs> <笑><笑> 남자였군요. 아. 이봐요. <laughs> 이 남녀 사이에 친구가 지금 이 한시지. 있나? 이봐요. <laughs> 지금이 한 시지. 빨라. 가. 그 사람. 재밌는 포인트인가? 근데 니자가 계속 막 웃고 있네. 근데 <laughs> <내가> 거기서 살아. <laughs>

리자의 남사친. <laughs> 제가 리샤랑그그 그 부산 예능을 하나 찍었는데요. 그리샤는 카메라에 들때 이렇게 안 들고 이렇게 들고 <웃음> <웃음> 이러고 걸어 다녀가지고 <laughs> 건진 게 하나도 없어요. 너 근데 배고프다고 하지 않았어? 어 이거 마시고 빵 먹고 밥 먹자 국밥. 어 초코 소금빵 맛있겠다. 앙버터 소금빵 이런 거. 나는 시장 소금빵 먹고 싶은데. 글레이즈 소금빵이랑 시장 소금빵. 아, 그래 그렇게 먹자. 자 인서트 갑니다. 자, 갑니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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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 오늘 왜 여기 오셨죠? 빵집술래를 하려고 어. 만난 거잖아. 그렇지? 음. 네? 아 잠깐 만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아 리자 자꾸 막왜 이렇게 막늘막 막 이러는 거지? 뭐 입맛이 왜? 잘라주세요. 잘라줄게, 잘라줄게. 좋아, 좋아, 좋아. 시장 소금빵. 짜잔. 음! 음! 음. 맛있네? 왜 맛있지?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맥. 아, 얘가 크긴 하네. 응, 맛있고, <laughs> 음, 합격. 이 장소도 내가 찾은 장소인 거 알아? 오, 뭐야? 오빠 다시 본다. 근데 잘 골랐다, 맛있다. 그지? 응. 아야, 노래방 갈래? 왜 이렇게? 이런 노래 불러주는 거야? 아니, 영어가 안 돼가지고. <laughs> 나도 날 <laughs> 찍어야지. 만나면 응. 밸런스 게임을 해. 어. 아니 좀 집중을 좀 해봐봐 빨리 밸런스 게임 밸런스 게임을 해야 된단 말이죠 오빠? 어, 어, 응 그래서 빨리 쳐야 너는 진짜 계획이라는 게 없구나 <laughs> 계획을 왜해 오빠 <laughs> 왜 촉박해 지금? 아우 이 터치가 <laughs> 아니 밸런스 게임을 생각해 온거 아니야? 아니야 음... 아. 극단적 밸런스 게임 질문 영화 20도에 난방 음. 온수 없이 버티기 따뜻하고 좋은데. <웃음> <웃음> 우리 지금 어? 그, 그, 연 요네 걸려. 내거 되게. 우리 지금. 아! 아, 진짜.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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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laughs> 아, 웃으면서 은근히 리자가 터치하는 데서. 아, 오케이 봅시다 파이팅. 오빠가 남서친을 대표해서 하라고 불렀더니. 서촌이이팅 덤어 덤어. Let's go. Let's g 오빠 키가 가지고리사야너 그, 이쪽으로. 오. <laughs> 와, 어? 원래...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아니 <laughs> <laughs> 아니 <laughs> <laughs> 와 이뻐. 아니 보통은. 아리 조심해, 너가. 이자야, 카메라를 좀 이렇게 좀 찍으면 안 된다고 했지. <laughs> 아. 너 다음에 어디 가는지는 알아? 지금? 코끼리 베이글. 오, 정답! 오, 잠깐만. 저는. 다시 한번 돌려봐요. 와, 저거. 내가. 와. 왜? 스투시 패딩이네요. 아. 아, 어쩐지. 여기에. 흰색, 흰색 같은 게 많이 묻어 있어. 어! 아! 눈나는생각나는 노래! 어, 너그 노래 알아? 뭐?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오, 알지? 그리고, 나는 엑소! 응. 아, 그 천연 챌린지? 어! 눈물 나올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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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코끼리 베이글에 도착했습니다. 도착을했습니다 두두 두두두 아, 어, 두. 두두. 코끼리 베이글 난... 리사가 있는 오케이. 장소가 코끼리 베이글이랍니다 어, 그렇죠, 리사는 코끼리 그리고 베이글 오빠 뭐 먹고 싶어? 음, 단팥 이것도 맛있을 것 같고 아니면 성수 팡도르 한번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놀라리> 아, 진짜 잘 찍는다 퀸치즈 하나 하고요 연어 하나 하고 음. 음. 여러분 인서트를 한번 찍어볼게요 볼게요. 어 뭔가 이상한데? 어이거어 잠깐만 음. 오빠 아까 어떻게 했지? 리샤 유튜브긴 한데 제가 다 찍을 것 같기는 해. <laughs> 오케이 내가 한번 해보게. 봐봐. 빠삐빠삐빠빠삐빠. 음! 짠. 음! 음 맛있다 맛있다. <laughs> 너 <너무> 약간 <laughs> 리샤식으로 제가 설명을 해보자면. 진저 레몬티를 시켰는데, 음, 진저향이 나고, 레몬향이 나고, 먹자! 음! 햄치즈 맛이 나네! 연어가 싱싱해. 베이글도 그냥 빵만 먹었을 때도 맛있고, 그리고 토마토, 연어, 양파, 음. 그리고 이런 약간 오이, 이 조화가 좋아. <laughs> 이렇게 조금씩 잘라서 먹어 봐. 이거 너 잘라 줘. 난 손이 없어, 말했잖아. <laughs> 아, 은기 오빠. 아, 은기 오빠 대처가 아주 훌륭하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힘이 세야 돼. 난 약해. 아, 슬기 일만 열면 구라인지 모르겠어. 음. 오빠 약간 그러니까 남녀 사이에 음. 친구가 있다고 생각도 다고 음. 생각해? 없어요. 남녀 사이에는 친구가 있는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없어요. 난 무조건 있다고 생각해. 형, 어. 나도야. 너는 막 만약에 남자친구를 어. 만났어. 응. 근데 이 남자친구가 뭐 나를 절대 만나지 말래. 아, 난그걔 너무 싫어. 근데 너랑 완전 친해. 정말, 정말, 정말 싫어한다면 안 만나. <웃음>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웃음> 우리 이제 어디 가? 이제. 메종드 마가렛트 라는 곳인데 거기에서 빵 이렇게 싹보고 먹고 싶은 거 이렇게 쏙쏙쏙 골라가지고 테이크아웃을 시 저희가요 이제는 다음 장소로 이동해보겠습니다 빠이 야 그거 알아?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그때 나 진짜 고막 터지는 줄 알았는데 그래 내가 좀 크게 하긴 했지 어 아예 그냥 귀에 대고 소리를 질러버리던데 <laughs> 이제 여긴 차도 아 이쪽으로 더 가야 돼 오빠 처음이야, 이렇게 나를 차도로 어? 만민가. 사소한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laughs> 우리 리사예요. 여기에요 진짜? 매종, 매종대. 매종. 매종. 자, 저희가 도착했습니다. 을 자, 들어갑시다. 야, 가게가 너무 예쁘다 아, 담에 귀여워. 어. 와, 여기 진짜 뭔가. 오, 약간 여기 너무 귀엽다. 꿀팁, 꿀팁 파티지에아 오, 소보로빵도 있어, 오빠. 오. 리얼 소시지 롤. 이게 베스트래. 뭐 귀여운 귀여운 빵이 있어. 아씨. 아, 그래? 끼를 너무 많이 부리시는데요. 매중 마가렛 되니까 마가렛다 하나 해봐. 마가렛. 음, 브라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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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세요 네, 미샤너 어. 브이로그를 안 찍어봤구나. 어. 그래서 카메라를 이렇게 드는구나. 어, 나 몰라. 어. 갔어요 아, 공원에 공원에서 먹자. 어떤 사람들이 이런 날 여기에서 빵을 맞아. 먹고 앉아 있는 거? 브이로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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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도 웃음> <이렇게> 중. <laughs> 뭐부터 먹을래? 어 <laughs> 마가렛들. 그래. 마가렛들. <laughs> 소금빵. <laughs> 소금빵. 음. 너도 이거 먹어봐. <웃음> <웃음> 유지야, 어? 유재야 줬는데 왜안 먹어? <laughs> 오늘 줬는데 왜안 먹어? 이게 뭐야? 이게 준 거야? 친구끼리 저게 가능한가요? 너무 붙어있는 거 아니에요? 물론 패딩 입고 있지만 이 패딩이 투능력이 발동해가지고 패딩과 패딩이 없는 그냥 거의 피부 맞는 맞닿는 그런 느낌의 아! 여자친구가 반 둘이 사진 찍을 수 있어? 뭐, 여섯 수는 다, 다, 다 들지, 나는. 응. 그럼 우리 사진 찍으러 가자. 사실, 음. 포토이즘에 음. 특이한 프레임이 있다네? 특이한 프레임? 아, 어, 그래가지고. 무슨 프레임? 가서 봐. 아, 가서 봐? 포토이즘으로. 도도도도차 자. 우와. <laughs> 헤이. 오픈. 헤이, 헤이, 헤이. Let's go. Let's go. Let's i 어, 사진 엄청 예쁘게 나온다. 요즘 친구들은 저렇게 찰싹 붙어서 사진 찍나봐요. 좋아 <laughs> 좋아 좋아. MZ 아니 근데 남사치 여사치 아, 이렇게 잔뜩 사진 찍어도 되나? 아 어, 진짜 약간 역할... 아 이거는 나는 지마 진짜? 미샤야너 정말 오래전부터 계획이 되어 있던 그래도 부모님 생신인데? 부모님은 항상 이렇게 여행 계획은 다시 짜면 되지. 아니야. 아왜 자꾸 막 이래. 자꾸 얘를 막 저한테 뜯으려 그러는 부모님 정신 뭐 좀... 다시 짤수 있어? 너 응. 이거 빨리 죄송하다해 카메라에 대고 반성해. 아니 그게 아니라 어차 전부터 계획이 돼 있는 건 뭐는 보내줄 거지. 그래 보내준다고 알았어. <laughs> 자 골르자. 어머니께서 리샤 낳고 미역국 <laughs> 드셨어. 너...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진짜 되게 예쁘게 나왔어. 너 너무 예쁜데? 예쁘다. 자또 다른 거 있나 한번 보자. 어머 이게 뭐야? 조나단 아이. 와, 최고의요이을 배우고 있었는이거이 보자. 이게, 아 이게 특별하다고 했던 포테 포테 <laughs> 포토이즘. 이거는 소장각인데? 제가 여기까지 와 가지고 음. 우리바꿔거찍어야아 응, 음, 응, 음, 응. 음, 찍었겠 나, 둘, 셋. 이제 좀더 가까이 봐야 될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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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laughs> 그 친오빠랑. 오. <laughs> 음. <laughs> 바로 옆에 있었던 또또 다른 컨셉 어. 한번더 찍자. 그래 그래 그래. 그런데 아티스트 엄청 많다. 뭐 있지 아까 옆에 누구? 오, <laughs> 뭐? 정국, 정국님. So, wow. BTS, 와우. 정국이요? BTS 정국이요? 포트이지 마셨어요? 정국님이? BTS? 근데 그걸 저 옆에다가 제 옆에다 붙여놔요? 정국 씨 쪽에 지금 짐은 엄청 많은 거 알죠? 저 깨끗한 거 보여요? 영광이죠. 그분 이름 옆에 있는 것 자체가. 치고 네. 앉아. <laughs> <laughs> 손 잡아줄게. 손 잡아줄게. 준 축하해 달기야. 더 행복해야 내리자야. 저 선물이 뼈해장국이야. <laughs> 오케이 나왔다. 어. <웃음> <웃음> 나, 나다님 반쪽 으악! 두둔 두둔 보기만해도 웃음이 나는 두둔, 기분 좋은 두둔, 사진이네요. 네? 오빠를 여기까지 와서 보게 되니 너무 기분이 좋아요. <laughs> 오빠 오늘 사진도 찍고 <laughs> 거의 계획은 다 오빠가 짰그 짜... <laughs> 그니까. <laughs> 근데 난 너무 좋았어. 나도 재밌었어. 약간 활발하고, 어, 막 거야. 그런 에너지, 어, 에너지 어. 넘치는 곳을 어. 별로 안 좋아할 줄 알았거든. 음. 근데 또 너랑 있으니까 시간이 엄청 빨리 가더라고. 아, 진짜? 표정 음. 아, 킨발네요. 근데 갈 거야. 너무 <laughs> 어, 재밌었고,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 안녕! 네. 리샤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그럼, 리샤의 두 번째 브이로그 끝! 이게 마지막 브이로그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맞죠? 리샤 브이로그는 어땠어? 이번 거? 음. 지금? 음. 쉿!